작년 이맘때 뮤지컬을 보러 갔다. 혼자 여행을 가기도 했다. 줄을 서가며 맛있는 음식도 먹고 친구들과 여행도 가고 이전보다 더욱 다양한 경험을 했다. 코로나가 터지기 전까진. 코로나는 많은 걸 바꿔놓았다. 일상의 모든 것들이 다르게 변했다. 혼자 밥을 먹고 혼자 놀고 모든 걸 집에서 혼자 해야만 했다. 물론 새로운 경험을 한 것도 있었다. 즐거운 일이 아니라는 게 문제지만. 이처럼 익숙해져가는 새로운 일상을 바꿔놓은 건 할머니가 다치셨다는 연락이었다. 우리는 서둘러 시골로 향했다. 급하게 가면서도 엄마는 선물 사는 걸 잊지 않았다. 이미 짐이 한 짐인데도 말이다. 다행히도 할머니는 많이 다치신 건 아니셨다. 왜 왔냐고 핀잔을 주셨지만 내심 기뻐 보이셨다. 엄마는 도착하자마자 일을 하시기 시작했다. 일은 밤이 되고 나서야 끝이 났다. 그럼에도 엄마는 편안하고 즐거워 보였다. 다음 날도 아침부터 일이 시작됐다. 나도 일을 돕긴 했지만 그날 역시 밤이 다 되어서야 끝이 났다. 평범했던 일상을 보내고 새로운 일상으로 돌아가는 길은 언제나 아쉬움만 남는다. 그 마음을 대변하듯 엄마의 인사는 항상 길어졌다. 우리는 많은 걸 바라는 것이 아니다. 마스크를 벗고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가는 것. 보고 싶은 사람들을 마음껏 보는 것. 하루빨리 그런 날이 오길 바라본다.